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이번에는 헬멧 리뷰입니다. 라이딩 기어 헬멧인데 슈베르트의 이투라는 헬멧을 리뷰해 볼 겁니다. 이투 헬멧을 그 협찬해 주셨습니다. 우리나라의 세나모터라는 수입사를 통해서 정식으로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협찬해 주셔서 직접 껴보고 많이 달려봤습니다. 지에스엑스 에잇에스 시승할 때도 이 헬멧 끼고 했었고, 이 피크만 빼고 시승을 했었고, 그리고 이번에 제가 연휴 동안에 좀 장거리 라이딩을 다녀왔거든요. 서울에서 울진까지 갔다가 울진에서 칠봉도 타고 쭉 고성까지 올라갔다가 고성에서 서울로 돌아오는 루트였는데 그때도 한 칠백 킬로미터를 넘게 달렸어요. 그리고 도심에서 출퇴근할 때도 몇 번 사용했고요. 그래서 지금 이 헬멧을 끼고 천 킬로미터는 넘게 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많은 점을 느꼈고, 이번에 이 헬멧에 대해서 너무 만족스러워서 단점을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다, 사실 그 단점을 찾기가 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헬멧의 끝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이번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슈베르트라는 헬멧 브랜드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슈베르트란 브랜드가 Made in Germany, 독일 제품입니다. 독일 제품이고 지금 독일에서 생산된 지 백 주년, 올해가 슈베르트 창업 백 주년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군용 헬멧을 생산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군용 헬멧, 모터사이클 헬멧뿐만 아니라 뭐 소방용 헬멧, 공사 현장에서 쓰는 산업용 헬멧까지 다양한 헬멧을 만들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모터사이클 헬멧으로는 비엠더블유 모토라드의 헬멧을 오이엠 생산했습니다. 그래서 슈베르트 헬멧이 익숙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chin bar가 열리는 이 시스템 헬멧이라고 하거든요. 이 시스템 헬멧을 처음으로 개발한 회사도 슈베르트라고 합니다. 브랜드의 슬로건이 저는 좀 인상 깊었는데요. 여기는 뭐 그냥 Head Protection Technology라고 나와 있는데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뭐라고 적혀 있냐면은 We are expert in head protection. We are Schuberth. 우리는 머리 보호 전문가들입니다. 우리는 슈베르트입니다. 이 슬로건이 있는데 저는 이게 좀 인상 깊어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간결하기도 하고 좀 자부심이 드러나는 슬로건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재 우리나라에도 세나모터를 통해서 공식 수입되고 있고요. 제품 라인업을 살펴보면은 현재 스포츠 투어링 헬멧인 에스 쓰리, 그리고 브랜드의 시그니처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 씨 파이브 시스템 헬멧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리뷰한 제품은 시스템 헬멧이랑 어드벤처 헬멧을 혼합한 하이브리드 헬멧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투 헬멧입니다. 저는 이 이투 헬멧이 제품 컨셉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시스템 헬멧 편하잖아요. 기능성이 좋고 어드벤처 헬멧도 편의성, 쾌적성 이런 부분에서 좋죠. 시스템 헬멧이랑 어드벤처 헬멧이랑 이 두 가지를 융합한 헬멧은 지금 출시되고 있는 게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없는데 이 두 가지 헬멧의 장점을 잘 섞어버리니까 이게 참 편의성도 좋고 기능성도 좋은 헬멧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여러 가지 좀 기능적으로 설명을 먼저 드려볼게요.
이게 유럽에서 새로 헬멧 인증 기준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씨이 이이공육이라는 기준이 있는데 요 E two 헬멧은 이 새로운 유럽의 헬멧 기준을 충족시키는 최신형 헬멧입니다. 이전 기준이 이씨이 이이공오인데 이씨이 이이공육과의 차이점은 제가 자료 사진을 준비했거든요. 충격 포인트, 그러니까 이제 헬멧 인증할 때 이제 파괴 실험을 하죠. 그때 이제 충격 포인트를 총 다섯 개인데 좌측, 우측, 그리고 정중앙, 그리고 위쪽 이렇게 다섯 개 포인트인데 이 포인트를 열두 개로 늘렸습니다. 그만큼 충격 흡수력, 다양한 부분에서 충격 흡수력이 우수하다라는 부분이고, 친바 부분에 충격 속도 인증 기준을 높였습니다. 따라서 정리하면은 더욱 확실한 보호 성능을 갖춘 헬멧이 E two 헬멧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씨 이이공육 이 인증 기준이 아직까지 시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향후 시행이 될 거기 때문에 일찍이 슈베르트 헬멧은 지금 헬멧 출시되고 있는 에스 쓰리, 씨 파이브, E two 헬멧 모두 이씨 이이공육 기준을 충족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E two 헬멧은 이씨 이이공육 인증 말고도 피제이 인증 기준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full face 헬멧이랑 Z형 헬멧이랑 두 가지 인증 기준을 모두 충족시킨 겁니다. 이 상태로 이제 달릴 수도 있고, 열어서 Z 헬멧으로 달릴 때에도 인증 기준을 받은 거예요. 이 상태로 달렸을 때도 인증을 받은 겁니다. 안전하다고. 그래서 합법적으로 풀 페이스로 활용할 수도 있고 이 상태로 달려도 안전 기준을 인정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씨 이공육이랑 피제이 이 두 가지 헬멧 인증 기준을 모두 만족시켰다. 그만큼 안전성이 탁월하다. 쉘은 유리섬유에 탄소섬유로 보강한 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쓸 때 좋은 점이 시스템 헬멧이 뭐 이렇게 리뷰할 때 잠깐 잠깐 착용한 적은 있어도 완전 끼고 제대로 투어를 다닌 건 이번이 사실 처음이었거든요. 이게 편한 점이 쓸 때 풀 페이스 헬멧은 이 상태에 써야 되잖아요. 이 상태에서 쓰면은 아무래도 조금, 조금 불편할 수 있거든요. 다른 헬멧 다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쓰죠 보통. 근데 이 쓰는 방법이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얘는 무조건 이렇게 올리고 쓰는 게 좋더라고요. 올리고 쓰면 되게 편합니다. 올리고 쓰고 내리고, 벗을 때도 이 상태에서 벗는 게 아니라 올리고 벗고 이렇게 착용할 수 있는 점이, 뭐 헬멧을 자주 쓰고 벗고 투어 나가면 하루에도 대여섯 번씩 쓰고 벗고 하잖아요. 그런 부분도 되게 편했어요. 착용 방식부터가 일단 편했고, 이게 달리다가 도심 지역 통과하거나 신호 걸렸을 때는 쓰고 있다가도 그냥 올려놨어요. 이 동작이 너무 편해요. 이 동작이 조금 가장해서 쉴드 올리고 내리는 것처럼 편합니다. 속도도 비슷할걸요? 이 동작이나 이 동작이나 비슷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이게 너무 편해요. 그래서 달리다가도 이제 <laughs> 신호 대기하면은 신호 대기할 때 아 답답하다 하면 바로 올리고, 그리고 이제 속도 좀 낸다, 한 오십 킬로미터 넘어간다 그러면은 내리는 것도 그냥 이렇게 주행하고 있다가 슬쩍 감다가도 이렇게 이게 편하다니까요. 그래서 이게 너무 편하다. 그리고 이쪽은 라쳇 방식입니다. 라쳇 방식인데 이쪽에 라쳇, 라쳇 위에 이렇게 패드가 하나 있어요. 패드 이렇게 벨크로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일단 일 차적으로 하면 여기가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이렇게 라쳇으로 채우는 이런 방식입니다. 여기만 부드러운 게 아니라 이 착용감이 전반적으로 너무 좋아요. 이 저는 이 헬멧 쓰고 벗을 때 많이 하루에 한 대여섯 번씩 쓰고 벗으면은 저는 이 귀 뒤가 쓸리더라고요. 이 귀 뒤가. 이 귀 뒤가 쓸리는데 얘 이 패드가 촉감이 너무 부드러워요. 촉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쓸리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더라고요. 착용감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썼을 때 저는 사이즈 다 미디움 사이즈 쓰거든요. 일제 브랜드 뭐 쇼에이, 아라이, 에이치제이씨 다 미디움 사이즈 쓰는데 라지 사이즈가 저한테 딱 맞네요. 저는 참고하시면은 아마 이제 미지세계라고 세나모토에서 운영하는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슈베르트, 클라임, 투라테, 그리고 세나까지 이렇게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거기서 한번 써보시면은 아마 확실히 이걸 더 피팅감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미디움 쓰는데 얘는 라지 쓰는데 지금 딱 맞습니다. 머리 옆, 위, 그리고 턱, 볼 쪽 눌리는 부분 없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되게 좋았던 점이 뭐냐면은 저는 이 볼패드 많이 눌리는 헬멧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 쪽이 아니라 이 관자놀이부터 해서 이 하관, 턱뼈 이쪽까지 이렇게 감싸요. 여기가 눌리는 게 아니라 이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뭐랄까요? 그 이, 이렇게 설명드리면 좀 편할 것 같아요. 헤드폰, 그 밀폐형 헤드폰 있잖아요. 큰 거 이렇게 귀를 완전히 덮어버린 밀폐형 헤드폰을 썼을 때 느낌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그 이어컵처럼 이 귀 부분을 이렇게 감싸줘요. 내렸을 때도 볼 쪽으로 눌리는 게 없고 이쪽을 이렇게 딱 감싸줍니다. 이렇게 되면 좋은 점이 소음이 진짜 적어요. 제가 써봤던 헬멧 중에 소음이, 주행 소음이 가장 적다고 느껴졌습니다. 이쪽을 이렇게 밀폐형 헤드폰처럼 감싸버리니까. 실제로 슈베르트 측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 백 킬로미터로 달릴 때 팔십오 데시벨 이하의 주행 소음이 귀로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조용합니다. 너무 조용하고 더불어서 이 목 쪽으로 오는 쪽도 지금 이쪽이 지금 빈틈이 별로 없어요.
이쪽에서 일 차적으로 넥 롤에서 걸러주고 이쪽 ear cup 쪽에서 한번 또 걸러주니까 주행 소음이 정말 적습니다. 투어 다닐 때 주행 소음 많이 맞는 이제 스포츠나 tourer나 어드벤처 말고 네이키드가 가장 많이 맞잖아요. 네이키드 기종도 탔어요. 알나인티 기종도 타봤고 지에스엑스 에잇에스 기종도 시승했을 때도 주행풍이 시끄럽지 않았습니다. 그런 부분이 참 좋았어요. 추가적으로 기능 설명을 몇 가지 더 드리면요. 이쪽에 ventilation이 두 개 있습니다. 이거는 바람을 들어오고 나갔다 하는 거고, 위에 있는 거는 뒤쪽 위쪽으로 김서림을 방지해주는, 올리면은 김서림을 방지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뒤 이마 쪽에 ventilation이 있는데 저는 이마 ventilation이 참 좋더라고요. 이, 이 거짓말이 아니라요. 정말로 열었을 때 그 선풍기 튼 것처럼 바람이 들어왔습니다. 풍량이 정말 좋았어요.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썼던 알파 십이도 통기성이 괜찮다고 느꼈는데 그거랑은 정말 좀 차원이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에어 터널이 있잖아요. 얘네들이 이 쉘 내부로 들어갔을 때 에어 터널들이 다 있습니다. 에어 터널이 있는데 다른 헬멧들은 에어 터널이 이렇게 두 가닥, 세 가닥 요렇게 들어가는 느낌이면은 얘는 에어 터널이 이렇게 있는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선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면으로 들어오는 듯한 면, 에어 터널이 엄청 큰가 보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바람이 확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도 쾌적하다고 느꼈습니다. 일단 잠깐 잠깐 올릴 때도 편하고 열었을 때, ventil 열었을 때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 그런 부분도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점, 아 이게 좋았던 점만 계속 얘기하게 되네요. 근데 이게 좋았던 점밖에 없었어요 사실. 에스씨 투라는 블루투스 헤드셋이랑 연동이 됩니다. 에스씨 투인데 요거는 슈베르트랑 세나랑 협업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스펙이 가장 많이 쓰시는 오십 에스, 오십 씨, 오십 알이랑 같은 스펙의 헤드셋이에요. 그래서 mesh intercom 이 점 영까지 지원합니다. 장착하는 게 그냥 얘만 끼우면 돼요. 요 커버를 벗기고 얘를 끼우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 코드가 있어요. 전선이. 그거 이제 이어폰에 그 꼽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두 개를 꽂으면 돼요. 여기다가. 설치가 편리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안에 헤드셋이 동봉돼 있습니다. 이게 음질이 정말 좋더라고요. 하만 카돈보다 좋다고 느껴졌어요. 이게 전반적으로 이 저음, 중음, 고음이 다 플랫하긴 한데 선명도가 좋았어요. 깨끗하게 들립니다. 깨끗하게. 풍절음을 다 막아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노랫소리도 다 잘 들려서 그런 부분에서도 좋았습니다. 에스씨 투를 꼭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설명 안 드렸던 부분 몇 개 또 있긴 한데 저 이걸 좋아하거든요.
저는 그 변색 shield 아니면 얘를 제일 좋아합니다. 내장형 선바이저. 저는 smoke shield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녁에 탈 때가 있잖아요. clear shield가 좋고, 그래서 inner형 sun visor를 좋아하거든요. inner형 sun visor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았던 점은 clear shield도 내렸을 때 좀 뭔가 좀 왜곡돼 보이는 clear shield들이 있어요. 조금 실물처럼 안 보인다 싶은 그런 shield들이 있는데 얘네는 곡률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썼을 때 그냥 육안으로 보는 거랑 똑같이 보여요. 이 shield도 그렇고 inner sun visor도 그렇고. 그래서 별도로 shield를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pinlock 렌즈도 기본 제공된다. 이런 부분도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편합니다. 너무 편하고 편의성이 좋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어, 풍절음이 적고요. 헤드셋 음질이 너무 좋습니다. 품질이 좋고 마감이 좋습니다. 디자인도 저는 귀엽습니다. shell이 조금 큰 편이긴 하지만 동글동글하고 이 beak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좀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beak는 아주 손쉽게 탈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탈착을 하면은 어드벤처 헬멧 뿐만이 아니라 투어용, touring용 마이크의 헬멧으로도 좋은 거고요. 그래서 저는 활용성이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드벤처 헬멧, 그리고 투어, 뭐 알티나 골드윙이나 할리데이비슨 타시는 분들 touring 헬멧으로 너무 좋다. 장거리 투어 갈 때 저는 무조건 이 헬멧만 쓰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이 quality, 도장, 마감, 디자인, 이렇게 슈베르트 음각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들 다 너무 너무 좋아서 솔직히 말해서 써본 헬멧 중에 가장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가장 고급스럽고 하이엔드다. 과장이 아니라 양산형 헬멧에서 이보다 더 좋은 헬멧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솔직하게 들었습니다. 그만큼 좀 추천드리고 싶은 헬멧입니다. 이상 이츠헬멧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커들의 김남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